안녕하세요. 고추장입니다. 고추장은 쉽고 재밌는 게임을 소개합니다. 오늘의 게임은 윷놀이입니다. 준비물은 휴지심에 그리면 되고요. 그리고 백도도 이렇게 그리면 되고요. 그 다음에 4개 4개 말을 준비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판을 그리면 됩니다. 게임을 같이 할 토끼를 데리고 왔어요. 토끼 오세요.
안녕하세요. 토끼예요. 오늘은 무슨 게임인가요? 고추장님?
오늘의 게임은 윷놀이입니다.
와, 윷놀이 아주 재미있죠?
네.
와, 오늘 휴지각을 이용했네요.
네. 머리를 좀 썼어요. Good idea.
오, 이 유판은 누가 고추장님이 그렸습니까?
네.
그럼 진짜예요?
네.
아, 토끼가 좀 도와주지 않았습니까?
네, 조금 도와줬죠.
아, 그렇구나. 네. 자, 벌칙 정하기.
벌칙! 네. 제가 이기면은 토끼 엉덩이로 이름 쓰기를 합니다.
엉덩이 일어서기요?
네.
아, 네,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토끼의 벌칙은 마사지는 절대 안 받을 겁니다.
네.
토끼의 벌칙은 아!
토끼, 이 의자 시끄러워요. 그러면 안 돼요.
<laughs> 네. 아이, 고추장님, 이거 알죠?
네, 고양이.
고양이. 이 고양이 햇빛 받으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
네.
이거를 30초 동안 이렇게 같이 따라하기.
네, 엄청 쉬운데요.
오케이? 네. 볼까요?
네.
그러면 4개, 4개, 4개씩인가요?
네, 공기입니다.
시작해볼까요?
네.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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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제발 떨어지지 않.
근데 고추장 이거 룰이 있나요?
아, 있습니다. 이걸 던지는데 이게 떨어지면 못 놓고요.
못 노고요?
네.
못 노고가 뭐예요?
못 이렇게 놓고요. 그 다음에 아우 그대로 있고요.
아, 아웃이라는 말이에요? 아.
또 이게 이렇게 던졌는데 또 이게 세워졌어요.
세워질 수도 있어요?
세워질 수도 있어요.
와, 네.
제가 아까 해봤어요.
네네네.
세워지면은 이걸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던지면 돼요.
다시 기회를 줍니까? 아우.
던져볼게요.
네.
거리 좀 잘 나오네요, 이거.
걸! 도개걸? 아, 그래요? 이건 걸이 잘 나와요?
네.
아.
이 거리잖아요.
그러네요. 잡았습니다. <laughs>
근데 아깝습니다.
뭐도 잘 나와요?
네. 뭐는 좀 잘 안 나오는 편인데.
모개예요, 모개.
개가 뭐.
모개입니다, 모개. 그러면 모개, 개, 뭐 개로 먼저 하겠어요. 도개, 도개 걸륜목.
네. 유치입니다.
유시입니다.
유치 좀 잘 나오네요.
헉, 유토 잘 나와요? 아.
아마 잘 나와요. 윷걸입니다.
육걸입니다.
윷.
개, 개, 개를 가야 되겠다. 개, 또, 아, 또, 바로, 바로, 나무요. 경찰 넘어요. 개, 알겠어요. 개, 개, 요, 이거 맞아요? 아, 거리군요. 걸, 정상이 정상입니다. 개, 맞습니다. 1점인가요? 이상입니다. 이상입니다. 어, 진짜, 좋습니다. 맞습니다. 거리 진짜 나오네요. 이래 나오네요. 개, 아, 다행이에요. 뭐, 주세요. 도, 좋습니다. 뭐, 맞습니다. 개. 아, 뭐 주십시오. 아, 그래요? 개인기 따라갑니다. 아, 그러네요. 일어나야 되죠, 경우에는. 않습니다. 오, 1대1인가요? 네. 이것도 지원인가요? 나 이겼다. 아, 이거 있네요. 도, 가야 되겠다. 아, 이거 있네요. 아, 개를 도, 가야 되겠다. 오, 참 개를 좋아하신다. 개를 좋아하신다. 아니요? 네, 알겠습니다. 갈게요. 오, 잡을 수 있는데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이거 이거 안 나오고 그러니까 와. 네, 모르겠습니다. 거리 잘 나온다. 오, 이거 오, 거리네요. 오, 걸, 네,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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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습니다. 2대 3. 여기다. 이거 나오네요. 와, 자, 이거 아! 아, 잘 그랬어요. 유, 하나 보세요. 유, 네, 개, 두 개인가? 다 잡아야 유, 두 개. 두 개, 예, 예. 예, 백도는 두 개, 백도나 보여주시죠. 아, 여기 아니라 거리 잘 나오네요. 네, 걸, 개 나왔습니다. 아, 안 돼요. 아, 네. 여기다. 오, 아유, 백도 여기다. 오! 왜요?
이긴 예!
백도!
네, 이겼습니다. 네, 4점으로
와, 오늘은 고추장이
2대4로 이겼습니다.
자,
엉덩이를 일씩 합시다.
<laughs>
참 정리를 좀 하고요. 토, 끼.
이 정말 초등학교 이후로 처음입니다. 끝!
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올게요. 바이바이. 고추장이었습니다. 알렉 흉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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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르르르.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